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오늘은 패션 haul입니다. 계절에 한 번씩은 그래도 꼭 가져오려고 노력을 하고요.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저 나름 약간 패션 haul에 욕심이 있거든요. 잘 찍고 싶어. 근데 제가 여름옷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어떤 아이템으로 할까 하다가 제가 이번에 좀 구매한 티셔츠들을 한꺼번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세일이 진행되는 제품들도 많더라고요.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겁니다. 제 사이즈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사람 육육, 육육 입습니다. 바스트가 좀 있어서 <laughs> 상체에 굉장히 살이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팔뚝살도 많은 편. 살이 많다, 육육을 입는다. 그래서 엄청난 오버사이즈를 선호하지 않아요. 왜냐면 가슴이 있다 보니까 그럼 더 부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핏되는 사이즈를 선호합니다. 여름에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입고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는 세터의 티셔츠인데요. 세터에서 그냥 티셔츠를 좀 사고 싶었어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세터가 좋은 게 사이즈가 같은 디자인으로 사이즈가 여러 개 나오더라고요. 엄청 오버사이즈된 남성용 제품도 있고 딱 여성이 이렇게 딱 핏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도 나와가지고 저는 여성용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입어도 너무 엄청 부담스럽게 막 엄청 찢어질 듯이 딱 달라붙는 느낌이 아니라 딱 적당히 정fit으로 제가 딱 좋아하는 핏으로 나와가지고 딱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팔뚝도 굉장히 저는 중요한데 암홀이 널널해가지고 불편함이 없고 오히려 팔뚝살 커버를 해준다. 저는 로고에 이 담긴 메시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이상한 말이 쓰여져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Endless Saturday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너무 땀이 많이 나는 날보단 조금 선선할 때 입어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세터 로고가 이렇게 가운데에 있어요. 가슴 딱 중앙에 있고 여기에 또 태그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 티셔츠는 왜 이렇게 사도 사도 모자른 건지 또 올해도 하나 갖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이걸 봤는데 디자인이 꽤 깔끔하고 얘도 핏이 예쁩니다. 이렇게 굉장히 활동하기도 편하고 마음에 들어요. 이런 핏에 블랙을 입으니까 훨씬 더 날씬해 보여요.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얘도 세터에 저 우먼 사이즈 앞으로 애용할 것 같아요. 제가 딱 원하는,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끼지 않고 좀 널널한데 딱 은근히 라인을 잡아주는 그런 핏이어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요즘 좀 핫한 브랜드죠. 차정원님이 입으신 걸 보고 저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 티셔츠 릴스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플랙의 반팔 티셔츠인데요. 오프라인에서 플랙을 구경하다가 이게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원래 사고 싶었는데 온라인에서는 M 사이즈가 품절이었거든요. 근데 오프라인에는 있길래 냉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핏되는 제품이거든요. 얘가 재질이 신기하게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요. 잘 늘어나는 아이들이 이 허리 라인을 엄청 바짝 잡아주진 않거든요. 허리 라인이 굉장히 느슨하게 좀 널널한 편이에요. 그냥 편하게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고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레드 포인트가. 뭔가 밋밋하지 않게 기본 티처럼 입을 수 있는 아이템 같아서 얘도 휘뚤마뚤 입기 좋을 것 같고 진이랑 입었을 때 예쁘더라고요. 약간 누리끼리한 아이보리 컬러거든요. 그래서 딱 여름에 입기 좋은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오프라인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인가? 몇 프로 할인이 더 들어가가지고 삼만 원대로 구매를 했었거든요. 얘는 기준의 티셔츠인데요. 초여름쯤에 그 풋볼 티셔츠? 그런 게 유행을 한다고 했을 때 아 나도 저런 그 팀복 같은 느낌 있잖아요. 스포츠 팀복 같은 느낌의 티셔츠가 갖고 싶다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보통 그런 거는 굉장히 루즈한 사이즈가 많아가지고 아 뭐 사지 했다가 이걸 딱 봤는데 적당히 핏되면서 길이감도 너무 길지 않고 딱 제가 선호하는 널널함 갖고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컬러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약간 옐로우한 그런 아이보리 컬러, 아까 그 플랙 컬러랑 비슷한 컬러거든요. 여기 옆선에 띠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되게 스포티하고 이런 디자인 하나씩 갖고 있잖아요. <laughs> 근데 이 기준 티셔츠가 좀 비싸거든요. 여튼 올 여름에 이거 뽕 뽑으려고요. 저는 이거 카고 팬츠랑도 많이 입고 그냥 지니랑도 많이 입고 스커트랑 입어도 귀엽고 이거 귀여워요. 이런 디자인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편하게 나가거나 진짜 그냥 동네 친구 만나거나 동네 약속이거나 할 때는 이런 오버사이즈 티셔츠도 잘 입거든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미스치프의 반팔티 이거 굉장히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저도 더현대에 놀러 갔다가 미스치프 매장을 갔는데 이 컬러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약간 dusty한 퍼플빛이 나는 이런 컬러감인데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 이거 아마 큰 사이즈로 구매한 것 같거든요. 완전 오버핏을 좋아하고 오버핏이 아니려면 딱 정핏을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또 널널하게 입어야지 좀 예쁜 것 같더라고요. 뭔가 귀여운 느낌? 기장 굉장히 깁니다, 여러분. 팔도 길고 재질이 엄청 얇은 편은 아니지만 또 엄청 빳빳한 느낌도 아니어가지고 이 후들후들한 맛을 입었을 때 딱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재질 같아서 어때요? 이 컬러 근데 예쁘죠? 이 오버핏 티셔츠는 컬러가 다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다음은 포에브라는 브랜드의 이런 장미 티셔츠입니다. 짜란! 어때요? 귀엽죠, 이거? 제가 장미를 굉장히 좋아해요. 장미를 좋아하는데 포에브 신상을 보다가 이 티셔츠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포에브가 상의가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laughs> 입으면 또 예뻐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망사에서 조금 더 세밀한 망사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나요? 약간 까끌까끌해요. 엄청 부드러운 타입은 아니거든요. 핏도 솔직히 이 밑에 핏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뭔가 더 이렇게 딱 잡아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약간 유니크한 맛이 있어요. 뭔가 남들이 안 입는 것 같은 그런 티셔츠의 디자인이어가지고 디자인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들지만 만약에 소재가 너무 부드러운 게 아니면 안 된다, 나는 무조건 후들후들 해야 된다 하시면은 이건 비추입니다. 이 티셔츠가 들어가는 이 목구멍도 좀 좁은 제품이어가지고 입을 때 조금 힘들거든요. 좀 빳빳한 느낌의 원단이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티셔츠이지만 저는 예쁘면 입는 사람으로서 이거 나쁘지 않다. 유니크하게 입을 수 있다. 제가 좋아하는 보라 포인트, 장미 포인트 있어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덴티티를 티셔츠에 <laughs> 넣어놓고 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 얘가 기장감도 솔직히 좀 애매해요. 넣어서 입기에도 짧고 좀 밖으로 내뱉어서 입기에는 좀 길다. 그리고 안으로 넣어서 입기에는 디자인이 안 살아요. 포에브에서 한 티셔츠를 또 구매를 했는데 제가 핑크색 티셔츠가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픽이 귀여운 낙서같이 그려져 있는 그런 티셔츠이고 핏은 아마 약간 오버핏으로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그게 아직 배송이 안 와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아마 착샷으로 옆에다가 놨겠죠? 그래서 그렇게 핑크 티셔츠도 구매를 했습니다. 포에브가 귀여운 아이템이 많고 아까 말했듯이 남들이 모를 것 같은, 아직 많이 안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아가지고 신상 구경하는 맛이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귀엽죠? 얘는 레이브의 티셔츠인데요. 사실 이거를 구매할 생각이 없었고 레이브에 약간 차콜빛 나는 오버핏 티셔츠가 많잖아요. 그런 티셔츠를 살까 했는데 이게 눈에 들어왔어요. 핏도 제가 딱 좋아하는 약간 세미 크롭의 느낌의 라인을 아주 살짝 잡아주는 그런 느낌의 귀여운 티셔츠고 또 아주 귀여운 고양이가 제가 좋아하는 장미를 <laughs> 갖고 있어요. 그래픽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귀여워요. 얘는 좀 휘뚤마뚤로 매치하기 쉬운 티셔츠예요. 밑에 뭘 입어도 잘 어울려가지고 올 여름에 지금 구매해서 엄청 잘 입고 있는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라인이 좀 예쁘게 떨어지는 아이를 좋아합니다. 레이브는 뭐 티셔츠 맛집이니까. 마지막은 와방 쫄티이거든요. 제가 이런 쫄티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여러분. 제가 파르티멘토라는 브랜드를 진짜 좋아해요. 가성비가 너무 좋고 가성비 좋은데 진짜 트렌디함을 박아 넣은 그런 브랜드여서 신상이 나올 때마다 구경을 하는 제품인데 이 파르티멘토의 이 반팔 티셔츠는 아마 릴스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고 진짜 유명한 템이거든요. 기본적인 반팔티 이런 색깔이 없어서 구매를 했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핏이. 제가 이런 쫄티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바스트가 좀 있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가슴 아래가 훌렁훌렁 떨어지는 것보다 쫄티로 내 바스트를 잡아주고 이게 밑에가 또 U자여가지고 더 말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자수 포인트까지 있어서 예쁘다. 제가 구매해본 이런 민자 melange 그레이 티셔츠 중에 가장 핏이 마음에 들었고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티셔츠 이런 거 잘 안 믿었는데 이거 진짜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인 것 같아요. 이 밑에 U자 라인 커팅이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블랙 컬러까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컬러 때문인지 약간 재질이 이 melange gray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처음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블랙 컬러보다 이 melange gray 컬러 완전 강추합니다. 이게 아마 다른 컬러로도 있는 걸로 아는데 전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이 그레이 컬러 너무 예뻐요. 자수 포인트도 레드인 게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얘 자수 포인트는 그냥 블랙이어서 잘 안 보이거든요. melange gray가 짱이다. 암홀도 너무 이렇게 단단하게 조여진 느낌이 아니라 살짝 훌렁훌렁 해가지고 팔뚝살도 너무 도드라지지 않아서 제가 좋아하는 티셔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제가 올 여름에 구매한 티셔츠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됐을란가요? 제가 약간 선호하는 핏과 그런 느낌 이제 아시겠죠? 이런 거. 조금 더 만약에 패션 아이템을 제가 더 많이 구매하게 된다면, 또 모인다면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은 그런 아이템들이 있으시거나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템들 언제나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